스피아민트 농사 기록. 스피아민트는 밭에서 밭으로 옮기려고 육묘장처럼 해서 키우는데, 얘가 이제 2년생, 3년생, 2년생도 있고 3년생도 섞여 있는데 비가 와서 목질화는 확실하게 됐어요. 목질화가 확실하게 돼갖고 옮겨 심기를 해도 튼튼하게 잘 자라고 또 제가 원하는 대로 얘가 잘 크고 있어서 스피아민트는 굉장히 성공적입니다. 그리고 아빠가 주신 해바라기 씨도 잘 크고 있고요. 페파민트입니다. 페파민트도 목질화가 됐는데 스피아민트만큼은 자라지 않아요. 근데 여기 지금 왕겨를 놓고 여러 가지를 실험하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자라나 보고 있거든요. 이거 작년에 심었던 그 서리태 콩 하나 남아 있어 갖고 차에서 발견한 거라 심었는데, 작년에 이 서리태 <laughs> 콩을 키울 때 고라니가 진짜 다 물어뜯었거든요. 그래서 하나 남아서 혹시 왕겨 위에서의 배지를 했을 때 어떻게 자라나 보는데, 진짜 모든 식물들이 왕겨 위에서는 확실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얘 아욱도 얘 그냥 자기가 자발적으로 하나 있던 데서 씨앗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철이 지나갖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막 애플민트도 있고 애플민트나 밑에 딸기도 있고 당근도 그냥 막 씨 뿌려봤어요. 자연의 환경에서 얘네들이 누가 우성이고 열성인가 이런 것도 테스트해보고 싶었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생존하지 못한 게 명이나물을 아웃됐습니다. 다 아웃됐고, 생각외로 아욱이 진짜 아욱, 중국 사람들은 아욱을 채소의 왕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아욱의 생명력에 대해서 놀랐어요. 2m까지 자라고, 또 아욱 또 우리나라 사람들 그거 있죠. 비 오는 날 문 닫고서 먹는다고. 예, 일단 얘를 세워 놓을 건데 아욱도 끝까지 씨 받는 것까지 끝까지 잘해보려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여기 왕겨 위에서의 궁금했는데 사실 여기 너무 실험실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미나리 심어 놓은 데다가 정리를 해갖고 각자 따로따로 하려고요. 조금인데 너무 하다 보니까 얘는 이렇게 풍성하게 돼서 이쪽은 쫙 스피아민트, 그리고 여기가 저의 라라랜드거든요. 저의 실험실. 한 가지 더 미나리에 대한 테스트입니다. 자, 여기는요 비가 오면서 이렇게 물꼬를 이용해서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 물꼬가 이게 타원형으로 물이 저기서부터 내려오면 이렇게 해서 얘가 타원형으로 다 가는 거예요. 여기 쑥갓도 잘 키웠는데 지금은 쑥갓 아웃. 그리고 일부러 풀 안 뽑았어요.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리고 여기 당근 지난주에 다 뽑아서 당근을 뽑고 났더니 이제 남아있는 게 이렇게 곤드레 하나 남아있고, 곤드레 잔뜩 심었는데도 안 돼서 똥망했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이제 애플민트랑 페파민트를 다 심으려고요. 이제 미나리 얘기하다 말았는데 미나리는 이렇게 타원형으로 해서 미나리를 재배한 거예요. 미나리가 내가 물을 주지 않아도 밭에서 자랄 수 있게 했는데 미나리는 성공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저 또랑에 있던 거라 또랑과 습지를 똑같이 환경을 만들어 주느라 얘 돌나물과 미나리를 같이 심어 놨었어요. 왜냐면 똑같이 있는 데서 갖다 옮겨 심은 거라 혹시 죽을까 봐. 그리고 내년 봄에 새순이 나오면 얘네들을 따로 정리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올해는 개체수만 늘리려고 했는데, 내년 계획은 이 위에는 돌나물 밭을 하고 여기 밑에 수경재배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긴 다 미나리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나리는 밑으로 다 내릴 거라서 지금은 뿌리만 잘 성장하면 될 것 같아요. 뭐든지 왜 저런 허브도 목질화가 되듯이 얘 미나리도 이렇게 뿌리가 건강하면 옮겨 심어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여기 굉장히 애기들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영양이 부족해서 요 아이들 잡초를 제거해주고 바람이 잘 통하면 미나리도 잘 자랄 것 같고요. 이렇게 골을 파서 원으로 해서 수경재배 해듯이 미나리를 키웠을 때의 장점이 이 미나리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향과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어느 때나 내가 미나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이대로만 성장해 준다면 좋고요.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이 뭐 미나리 한 번 심으면 평생 먹을 수 있다는데, 이제 화분에도 텃밭에도 키워보고 했는데 그거는 진짜 엄청난 노력을 했을 때인 것 같고, 얘네들 약간 뿌리를 변화를 조금씩은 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자동적으로 걔가 죽고 그 옆에 다른 게 또 나고 그런 거를 발견을 해서, 하여튼 여기 미나리까지 오늘의 농사 장맛비가 그친 후에 비온 뒤의 환경을 기록해 봅니다.